의창구청 산림농정과 공원녹지관리원으로 근무하는 변재림이라 합니다. 저희는 의창구 관내 공원녹지와 관련하여 시민들이 평소 생활하면서 불편하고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을 저희들 파악해서 그리고 그 시민들의 안전을 도모하고 그리고 공원녹지를 잘 환경을 잘 조성해서 어떤 경관 조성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37년간 교직에 몸을 담아왔고 마지막에는 창원 봉림고등학교 교장으로 정년퇴직했습니다. 그 당시 봉림고등학교의 한 교실 3칸 규모의 아주 그 자투리 공간이 있었는데 저 공간을 내가 퇴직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애들한테 멋진 소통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늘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경상도 교육청의 후원으로 그런 공간 혁신을 우리 할 수 있게 되고, 그로 인해서 그 어떤 그 공간이 하드웨어가 잘 갖춰지니까 거기서 활동하는 아이들의 의식이라든지 창의적 어떤 생각도 또 많이 변해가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면은 내가 직접 퇴직하고 나면은 조경과 관련된 일을 한번 해보면 바로 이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 주변의 환경을 멋지고 아름답게 경관을 꾸며보는 것도 굉장히 의미 깊은 일이 아닌가, 그런 어떤 저는 감동을 받고 한번 시작하게 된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기계를 많이 다루고 엔진 전정기나 엔진 톱이나 고지가위, 고지톱 이런 걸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위험하다고 많이 만류도 하고 친구들도 그런 일을 네가 해도 되겠느냐 이런 어떤 좀 의구심을 가졌지만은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이고 또 이게 어찌 보면은 나와 내 이웃 그리고 우리 더불어 사는 어떤 사회를 위한 좀 이렇게 시민을 위한 행정이기 때문에 훨씬 더 저는 유의미하고 뜻깊다고 그런 생각하고 도전하게 된 겁니다. 오늘은 저희가 하는 작업들이 이제 큰 교목을 자르는 작업이지만은 실제 우리 경남도 뭔가 의창구 관내에는 약 한 100여 개의 대소 어떤 정원이 있습니다. 그 공원 정원을 우리가 참 멋지게 꾸미는 그 작업이 굉장히 참 멋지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떤 교목도 있지만은 관목을 아주 나지막하게 있는 관목을 그야말로 예술 작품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성취감도 느끼고 있고 그리고 행복감도 느끼고 그러면서 이제 이게 시민을 위한 어떤 자그마한 행정의 한 일부이지만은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이 고장을 위해서 내가 뭔가 노력하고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뿌듯합니다.
두려움보다는 아무래도 새로운 분야이기 때문에 좀 더 호기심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분야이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지만은 누군가나 새로운 부분을 갖다 새로 도전하는 데는 나름대로 그 벅찬 감동이 저 올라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뭐 좀 두려움 이런 건 별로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차는 있겠지만은 우리가 살면서 이게 뭐 성취감과 행복감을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모작에서는 좀 이렇게 이모작하고는 좀 달리 일모작에서 미처 해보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꼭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은 이모작에서 얼마든지 도전해서 그 행복감과 성취감을 가져가면서 좀 더 아름답게 정말 노년을 멋지게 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생 뭐 예전에는 60평생, 70평생 했지만은 지금은 100세 시대 아닙니까? 그만큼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시간이 훨씬 더 길다고 봐야 되죠. 그런 의미에서 퇴직을 앞두고 있는 분이라면은 인생 이모작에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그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준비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보며, 특히 우리 경남 인생 이모작 센터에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한번 방문해서 컨설팅을 받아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면서, 그리고 인생 이모작은 자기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양한 분야가 열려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생 이모작 화이팅!